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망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만든 한때 유튜브를 유, 유명하게 휩쓸었던 짠! 락캔디입니다.
와!
우리가 직접 만든 락캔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직 설탕과 물만으로 만들어진 락캔디입니다.
자, 이제 먹어보도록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맛이지? 설탕 맛 같지도 않고 물맛 같지도 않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것처럼 잘 으스러집니다. 와, 보석 보석. 음. 뭔가 고소한 맛도 살짝 있는 것 같고, 음.
여기 녹색도 넣으면, 식용색도 넣으면
애매한 맛. 아, 근데 뭔가 이렇게 보석처럼 이렇게 오돌토돌하니까 뭔가 우리가 먹, 먹던 그 막대사탕, 그 동그란 사탕보다 차원이 달라서 뭔가 신기한. 왜? 음, 음,
어, 계속 물이 떨어져. 찐득찐득.
여기 이렇게 대고 먹으세요.
손이 진짜 찐득찐득하거든요. 잘 보세요.
손 씻으면 돼. 아, 음. 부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설탕 맛이 세네요.
음, 엄청 딱딱합니다. 어, 이빨, 아, 내 이빨.
뭔가 떨어지.
안 깨져요. 뭐지? 아, 아, 내 이빨, 아, 내 이빨!
지금 저 이 정도만 먹었거든요.
어, 아, 음.
<laughs>
야, 그, 이 맛이다. 식감도, 여러분 흔히 아시는 그, 뭔가, 별사탕! 응.
음,
딱 그 식감이랑 비슷하고, 맛도 굉장히 비슷해요. 음. 그냥, 막대기에 큰, 어, 별사탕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맛있어요. 이분은 지금 아유, 나 거의 다 먹었네요.
맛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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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 아,
아! 어, 나뭇가지를 씹어버렸어. 아. 아, 이거 하나 먹는데 지금 체력이 아주 많이 소비되었어요, 지금. 턱이 너무 아파.
아, 이상 저는 녹여서 먹도록. 뭐 하세요?
<laughs> 녹여, 녹여 먹고 있는데요.
결론. 이렇게 큰 나, 이 나뭇가지에는 안 하는 게, 안, 이 큰 나뭇가지에는 안 만드는 게 좋다.
좋다.
이 나뭇가지가 너무 커서 이빨이 계속 이 나뭇가지 씹어버려요. 그래서 나무 젓가락에는 만드는 게 아니다. 그냥 그 산적꼬치로 하는 게 맞다. 네.
남았습니다. 뭐 팔 때도 산적꼭지야.
이렇게, 이런, 이런 걸로 하면 이빨이 그냥 다 빠, 빠가진다. 네, 그 정도만.
아, 아,
어...
음, 예.
이거 만지 한 일주일 정도 물에 담가놓은, 물, 설탕물에 이렇게 담가놓으면 혼자 이렇게 자라요.
담그고 있어.
사탕 키우기.
네네네, 아. 아,
지금 이빨과 이 사탕과 전쟁 중.
지금 이 정도는 먹었거든요. 음, 여기서 먹는 게 더 편하네.
에... 아, 아, 목 찌르지 마. 거의 다 먹긴 했는데 아직 이렇게 남았어요.
역시 이거는 안 통하군요.
너무 딱딱합니다.
아직도 남았어.
한번 말없이 빨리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자세히 봐봐. 자세히 봐봐. 이거 먹었어.
응?
자세히 봐봐요. <laughs> 진짜 이게 실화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진짜 먹어준다.
아! 어, 어, 이렇게 하면 된다.
또 먹었다.
아! 아, 조커처럼 여기 이러 여기 보세요. 조커처럼 이렇게가 엄청 끈적끈적해요. 아, 오늘 이 촬영 그냥 다 먹고 끝냅니다. 헐, 벌써 구 분?
야,
그냥 마치도록 할게요. 너무 힘듭니다. 그럼 지금 마치도록 하죠. 안녕!
안녕.
끝. 음...
여여, 여, 공순이.
너무 힘들다. 아, 내 이빨!
어.